잠깐만. 잠깐만. 현식님, 민호님, 그만이. 아, 잠깐 좀 이상한데? 잘못 짠 거 같은데?
왜?
아니, 잘못 짠 거 아닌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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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민호님 루시우 해야 되나? 아, 실수했.
어렵네.
루시우 누가 할 거야? 루시우 누가? 민호님 아니면 현식님?
빨리 하시죠.
아, 배 아프네.
루시우 누가 할 거예요?
루시오 할 사람 없어요?
헐. 뭐야.
제가 하죠. 루시우 제가 하겠습니다.
아니, 안 돼요. <laughs> 메인탱이 하면 안 되지.
아, 메인탱 아니지?
피르미님이 메인탱하고 내가 딴 거 하면 되는데.
아, 뭐야, 그럼.
호마님 잘해야, 아니, 호마님 잘해야 아닌가? 호마님 잘해야죠. 민호님 루시우 괜찮아요?
할게. 해볼게, 이거. 이러면 나중에 나랑 그 매형님 붙여줘요.
아, 근데 일단은 선초월이에요. 민호님 선초월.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선초.
아, 배 아파. 허허허.
그냥 막 흔들어 제껴버렸어.
바로 우리 어떻게 할 거예요? 바로 걷죠?
제가 좋았을 때 말할게요. 쓴다고. 쓰기 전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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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펄스는 자탄이랑 같이, 펄스 자탄이랑 같이 써봐요, 일단.
거점 가서 싸울까요?
상황 봐가지고 제가 할게요. 아니, 정면 싸움 해, 정면 싸움.
정싸움 오케이.
제가 오른쪽 가서 flanking 할 테니까. 걔네 정면으로, 아, 거점으로 바로.
거점으로? 오케이.
어쩜, 왜 민호 있, 위도우.
3 3 3 3 3 3.
이속 왔어.
왔어, 왔어.
이속 좀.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주방 줘봐요.
이속, 이속, 이속.
주방.
자리야, 젠야타 반피. 와씨, 솜브라.
아, 브리트 개핀데.
당한.
라인 났어, 라인
라인 낙사.
루시오,
났어.
라인 갔다, 라인 갔다, 라인 갔다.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333.
라인 났어, 라인
루시오
그리고 아이고.
났어.
개피.
포커싱, 포커싱. 아, 안 된다, 안 된다.
해야 돼.
빼야돼, 빼야돼, 이거 빼야돼.
아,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네, 빼주세요. 루시오님 이속 끼고 빼주세요.
섬츠네, 섬츠.
나이스. 확 빼도 돼요, 확 빼요.
3.
이거 자리야 나와.
라인 왔어. 밀게요.
주방 콜이에요, 주방 콜. 걸어가.
가자, 가자.
야, 젠야타 원차, 원타차, 원타차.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주방, 주방, 주방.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부터.
와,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야, 뭐야.
라인부터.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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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이거, 브리기트, 브리기트.
나 피, 나 피, 나 피 관리, 피 관리, 피 관리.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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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다운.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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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아, 브리기테, 브리기테, 브리기테.
라인 잘라.
브리테, 브리테, 브리테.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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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솜브라, 솜브라 필. 자리야, 자리야.
우리부터. 가려 먹어. 가려야?
루시우, 루시우. 뒤에 루시우.
드시고 올 사람.
맞았고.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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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아니야, 루시부터, 루시부터, 루시부터.
아, 빼, 빼.
버려, 버려, 버려.
에?
못해, 못해.
아, 예.
EMP 올 것 같은데, 이번에? 아니네.
자탄원.
있어. 이미 폰을
잘해, 개피.
예.
할만해, 할만해. 라인부터.
라인, 라인.
라인 가서 둘 다 갔어.
들어갔는데?
나이스, 나이스.
프리, 프리.
브리테.
아이고, 해킹 당했어.
들어왔어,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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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리.
나이스. 할만해.
브리컷.
잘 가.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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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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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젠. 어, 초월 뺐다.
아, 약간 뺄.
아야, 루시도.
초월 끝나면 바로 젠야타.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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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야타.
라인 들어왔다?
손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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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보라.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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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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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라인.
나이스, 나이스. 나 없어, 나 힐 없어.
나이스.
나이스.
루시 필.
다행이다. 좀만 뒤로 빼, 좀만 뒤로 빼.
올라왔다.
아니, 앞으로 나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안
와, 이게 낙사가 된다고? 안 나가 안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가도 돼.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빼야 돼, 빼야 돼, 얘들아.
압박해야 돼, 압박해야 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안돼, 압박하면 우리가 밀려.
근데 솜브라 빼고 디바.
안 돼, 안 돼, 안 돼.
확인.
오케이, 오케이.
솜브라 빼고 디바.
오케이.
3, 3, 2, 3, 3.
저격이 3, 3.
앞에서, 앞에서. 좀만 앞에서.
아니 아니 아니. 아, 우리 앞에서 막으면 안 돼.
자리아님, 자리아님 좀만 기다려봐.
이거? 호응해줘, 빨리 호응해줘.
루시원 루시원. 라인 필.
다 개피야. 할만해, 할만해.
아,
오케이, 오케이.
정면에 야타.
성화 살려, 성화 살려, 성화 살려.
다 개피. 뒤로 할게요.
뭐야?
아씨.
이게 왜 죽어?
일부러 자탄 안 먹히려고 여기다 썼어, 저기다.
나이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쓴다고 말해주세요.
그럼 자탄 있어, 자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피 있었어. 아, 인피 없구나.
가방 빠짐?
자리야, 자탄 있다. 조심해요.
아, 잡았다.
가다, 가다.
라인 컷.
라인, 라인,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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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루시우? 오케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볼게요, 제가.
필 자리야 필.
자리야 개피.
거점 거점 거점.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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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나 디바.
루시우.
루시필, 루시필. 루시컷.
디바 디바.
컷.
캔슬, 캔슬. 지금 내 거? <laughs>
쉘렌.
아, 좋아.
아, 컴 렉 걸리는데 씨발? <laughs> 아까 자탄 걸렸을 때 컴이 멈췄어 씨발. 오반데?
자탄 쓸 때 우리 공배분이랑 근데 공체크 해야 되거든요. 다 같이 해야 돼, 이런 거.
지금 분체크보다 다 <laughs> 혹시 안 맞는 것 같아.
공배분도 다 같이 해야 돼, 다 같이, 다 같이. 누구 누구 하는 게 아니고 다 같이 이걸 해야 돼.
저 포커싱 잡는 거요.
다 같이 기억을 해줘야 돼.
그 먼저 말한 분 따라 할래요? 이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포커싱 우리 다 같이 해봐야지.
출발.
누가 먼저 말하면 그것만 따라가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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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위너블, 위너블, 위너블. 어?
빵 빠짐.
주방 주방.
빵 빠짐.
나 부자 걸어.
나 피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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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관리
가자, 가자, 가자.
피관리 안 돼, 피관리 안 돼.
피관리 안돼.
빼야 돼.
나 피관리 안 되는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자, 빼자, 빼자. 빼야 돼, 빼야 돼.
와, 미친.
지켜 빼주세요. 이게.
치고 나가자, 빠르게 치고 나가자.
동, 이거, 솜브라 안 돼요, 솜브라.
네네네.
솜브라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솜브라 안, 아니, 아니야, 솜브라는 안 돼.
밀어도 되지? 밀게요. 주방 줘봐요. 아, 피관리, 피관리, 피관리.
와, 탱커 체력 관리, 체력 관리, 체력 관리.
했는데.
올로
라인 반피하는데?
가자, 가자. 야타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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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루슈, 루슈, 루슈.
맞돌, 맞돌, 맞돌.
아, 이거 안 돼, 안 돼, 이거.
맞돌, 맞돌.
한 관리 안 돼.
아, 주방 잘못 들어갔다.
뺐다 가자. 얘 자탄 있어?
망치도 있어. 다 있어, 쟤네. 탱커 라인 다 있을 거야.
우리 그냥 상대 지금 빼고 할래요?
들어갈게.
나 한 칸 빼고 가자, 한 칸 빼고.
들어갈게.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그냥 가자, 가자, 가자.
가야 돼.
아,
아이고.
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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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쏠.
아니야, 아니야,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안 쏘도 돼.
왜?
아!
아, 왜 쏘냐.
수마님, 수마님.
그걸 왜 쏘?
와, 에바야, 진짜.
아. 와, 이거 그 다음 판 무조건 이기는 건데.
방금 내려.
판단 못하면 안 되지.
아니, 지금 가도 돼, 괜찮아. 가자, 다시 가자, 다시 가자.
가도 된다고?
바꿀 거예요. 바꿀 거예요.
주한이, 아.
이거 우리 할만하거든요, 님들?
앞라인 비었어.
근데 야타 없고 저는 야타 있어요, 지금. 가면 돼요. 자, 먼저 초월초 갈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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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초월초 갈게요.
주방 줘봐요.
고고고고고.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 대야. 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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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 누웠어, 프리 누웠어.
디바 반피? 근데 디바부터
라인,
우리 필.
주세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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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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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아, 미안해.
루시우, 루시우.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부터.
할만해, 할만해, 이거 할만해.
자리야, 제나탄다.
너무 안 죽어. 왜 쫓아와, 이렇게.
동아, 동아. 자리야, 자리야.
너무 쫓아오는데?
망치 있어, 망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자리야.
내가 제일 당했다. 조심해.
뛰었어, 뛰었어.
나 필, 나 필.
빼야돼, 빼야돼.
빼면 안 돼, 막혀져요.
야, 나 라인한테만 부조화 걸어놓을게.
들어간다. 주방 줘봐요.
가자, 가자.
아이고.
아, 못 가요, 안 돼.
아, 자탄도 너무
너볼.
괜찮아, 괜찮아.
컸고, 진짜 못했어.
다시 다음 판 가면 돼요. 다음 판 가면 돼, 다음 판 가면 돼. 그만해, 그만해.
괜찮아, 괜찮아.
지난 딜인데 뭐 어떡해요.
아니면 뭐 자리아를 바꿔야 되나? 아니, 자리야. 우리 뭐 또 찍어야 돼?
아니, 아니, 아니.
33 카운트 하시?
가라.
이거 파르시 한번 해볼래?
233 할래, 233.
파르시?
파르시. 33 버리고.
파르시하고 윈디?
38, 나 레킹 할래, 그러면.
아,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그럼 민호님, 딴 거 어떻게.
이렇게 하면 힐 딸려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 윈디 아,
디바님이 힐 되나?
나 윈스턴은, 아니, 이렇게.
루시우?
이렇게 하자.
약간 이상한데.
상대 레킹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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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레킹이야, 레킹.
이색 좀 켜줄 수 있어요?
불컷.
아,
아, 씨발, 아니, 펄 안 나네.
레킹볼.
레킹, 레킹, 레킹.
이속, 이속, 이속.
젠야타 반피거든요?
원숭이 개피, 원숭이 개피.
야타바피, 야타바피.
야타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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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고 왔어.
브리기테 필.
루시오 반피에요? 레트로 빌려.
원숭이, 얘들아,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필, 원숭이 필, 원숭이 필.
거점, 거점, 거점. 거점 가야 돼, 거점.
브리기테 필.
레킹 끼웠다?
레킹 부조하고 지금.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지금 오케이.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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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필 브리필
야, 가게.
루시오 개피?
브리기테필 브리기테필.
루시오 개피에요? 나이스.
나이스.
아,
레킹 뒤에 있다. 레킹볼 뒤에 있다. 여기 있네 레킹볼.
어.
킹볼 그 어그로 끌리지
레킹볼 뒤로 뺐어 아예.
뒤로 갔어.
말아주세요.
지켰나 보다. 저기 루젠브 똑같어.
컷.
나이스.
어디로 오는지 봐요, 어디로 오는지.
아니, 컷이니까 한 턴 막았어요. 괜찮아요.
오케이 확인.
천천히 해요, 님들. 우리, 아니, 뭐냐, 레킹볼부터.
레킹 꺼져.
무조건 레킹볼 포커싱. 나이스.
나이스 홈런. 홈런.
나이스, 나이스.
안 되나?
됐네. 아니, 괜찮아요. 할만해.
아비. 나이스. 낙사, 낙사, 낙사.
뭐 내 거 아니야?
네.
내 거 아니야?
내 거야, 내 거. 내가 마지막에 밀었어요.
까비. 공버프 꽂아주실래요, 저?
아, 그래요? 아,
필요 갑니다.
비촌, 비촌.
파라 꼽을 골 있다.
흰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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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방.
금방 간다.
레킹볼 들어온다.
들어갈까요? 루시오 부조화 걸어놨거든요.
뭐야 좀. 씨발 나 궁 씹었어.
윈스턴 부조화 걸어놨어요.
나이스!
원숭이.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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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디바 반피 아래 디바 반피 아래.
아, 원숭이 개피였는데.
메카펑.
오케이, 오케이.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루시오, 루시오. 그럼 루시오. 나이스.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잡아주세요.
확인.
루시오 반피에요?
백, 백, 백.
와.
루시오, 루시오 뽕 줘야 돼. 나이스.
막았어, 막고 싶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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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냥 상대 나 저 초월 있는 거 알거든요?
근데 레킹볼 궁 빠졌어.
확인. 궁 있다.
루시오, 아니, 여기서 윈스턴부터, 윈스턴부터.
뺀다.
브리기트 다운. 브리기트 없어, 브리기트 없어.
아하 오반데?
얘네 브리기트 없어.
꼬였어.
쟤네 행동, 쟤네 행동.
나이스.
레킹볼, 레킹볼부터, 레킹볼부터.
오.
이거 왜 썼어요?
저 살아야 돼요.
왜 썼어?
죄송해요.
아니, 왜?
디바, 디바, 디바. 그 다음 디바, 그 다음 디바.
디바부터, 디바부터, 디바부터.
디바 뺐고.
디바 반피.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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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원숭이.
네, 나이스.
아, 잡았어요, 잡았어요.
그 다음 루시우. 디바.
뭐야 왜 일로 와.
그 다음 디바.
브리트부터, 브리트부터.
오케이 브리기 더 있어. 레킹볼 궁. 바뀌었어. 아니 잠겼다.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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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개피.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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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 젠 젠 젠
나이스.
야타커, 야타커.
젠 젠 젠.
디바 볼 수 있어요?
디바, 디바, 디바.
아니, 아니. 나이스.
메카펑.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레킹볼, 레킹볼.
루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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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루시오.
송하나 필, 송하나 필, 송하나 필.
힐러부터, 힐러부터, 님들. 루시오 돌잖아.
송하나 필, 송하나.
나이스.
루시 컷.
어쩜 밖에 송하나 있어.
아, 레킹볼, 레킹볼, 레킹볼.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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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레킹볼, 레킹볼. 무조건 볼부터.
뭐야 저거. 이거 뭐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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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안 했다.